다음 주에 전국적으로 폭우 예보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서울 집에 갈까 하다가 부산으로 오랜만에 내려가기로 했습니다. 근데 이 시기가 지금 성수기, 그러니까 사람들이 계곡으로 많이 놀러갈 시즌이라 가지고 좀 걱정되더라고요. 혹시나 계곡 가서 물놀이를 하실까봐. 그래서 그럴 일 없길 바라며. 제가 가장 에너지 넘쳤던 곳이 언제일까라고 생각해보니까 어, 군대 있을 때, 그리고 서울에 처음 자취 시작했을 때였거든요. 그래서 생각해봤어요. 이 두 개의 공통점이 뭘까? 바로 운동이더라고요. 군대 있을 때 매일같이 운동을 해서 에너지가 넘쳤고, 또 서울 자취할 때도 처음에 제가 러닝을 했었잖아요. 그때도 에너지가 엄청 넘쳐서 뭘 하든 힘들진 않았거든요. 근데 요즘 좀 그게 부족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오늘은 비가 안 오고 내일부터 비가 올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운동을 할까 합니다. 나이가 서른넷부터 확 꺾인다 해가지고 당장 그게 내년이잖아요. 그래서 괜히 긴장이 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한 아이템, 이거는 작년에 러닝 뛸 때 샀던 러닝화인데 뭐 뭔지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. 알칸트라인가? 뭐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작년에 샀던 거. 되게 오랜만에 지금 러닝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. 무릎 부상도 지금 어떻게 되는지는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그냥 천천히 한번 뛰어볼까 합니다. 근데 제가 또 욕심이 생겨가지고 더 오버페이스 할 수 있긴 한데 최대한 조절하면서 진정하면서. 아, 그리고 뒤에 요거는 제가 항상 러닝할 때마다 이어폰이 빠져가지고 막 땅에 떨어뜨리고도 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귀에 딱 붙어가지고 안 떨어진다 하길래 하나 구매해봤습니다. 러닝은 또 장비빨이잖아요. 아, 이거 광고 광고 아닙니다. 내돈내산입니다. 그리고 러닝할 때 노래 찾기가 생각보다 쉽지가, 어이 뭐야, 이 돈이 왜 여기 떨어져 있어? 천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돈은 또 함부로 줍는 거 아니라 해가지고 혹시나 이거 보신 분들 참고하시면 됩니다. 그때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러닝할 때 노래 아, 좀 좋은 곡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, 아니면 유튜브로 저희 러닝 노래 하나 팔까요? 저희끼리. 일단 건너야 된다. 준비 운동은 맞아. 무릎을 한번 부상 입고 나니까 준비 운동의 필요성을 확실히 느꼈어요. 여기는 부산에서 제가 주로 러닝할 때 달리는 코스거든요. 부산이 청계천이라고 볼 수 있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제 나이키 러닝 칠 회 달리기 갑시다. Let's go. 오, 노래 좋은 거 나온다. 그 베이비 따따따라라라라 따따따따따 이 노래 알죠? 그 노래.
그 맥박을 한 백이십육 요 정도면 괜찮죠? 백육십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 제대로 된 러닝이 아니, 아, 힘들어라. 또 뛰다가 안 뛰면 힘드네요. 첫 번째 스플릿 키로당 칠 점 이칠, 그리고 heartbeat는 백오십. 근데 요 정도로 뛰니까 무릎은 아예 안 아픈 것 같은데, 그리고 힘든 것도 지금 조금 뛰니까 괜찮아졌거든요. 근데 재미가 없어요. 조금 빨리 뛰어줘야, 그리고 기록을 매번 갱신하는 그 맛이 있는데, 오늘은 뭐 그런 목적으로 나온 게 아니니까 그냥 아. 안녕하세요. 이제 땀이 조금씩 흐르고 있죠. 약 이 킬로미터. 어, 뭐야, heartbeat 백칠십사네? 뭐 이러면 운동이 의미가 없던데 조금 줄여야 되나, 속도를? 조금만 줄일게요. 백육십 이하로 조금만 줄이자. 아, 딱 삼 킬로미터. 페이스 칠 분 오십육 초. 요 정도 하니까 무릎이 안 아프네요. 근데 배가 아파. 아. 또 찾아보니까 러닝하고 나서 얼음만큼 좋은 게 없다더라고요. 와, 음, 와, 야, 으, 으. 뭘 먹을까요? 한식, 중식, 양식. 어, 중식? 여기 맛있는 데 있거든요. 거기 갈까? 그리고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아, 지금 어차피 장마니까 내려와서 이제 쉬면 되겠다. 드디어 휴식 타임이다 생각을 했는데, 생각해보니까 편집을 밀린 걸 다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쉬는 게 쉬는 게 아니더라고요. 아, 보면 맛있길이라고 여기 오 층에 지역 맛집길이거든요. 부산에서 맛집이라고 소문난 곳들이 여기 오 층에 많이 몰려 있어요. 그래서 본점에 찾아가면 웨이팅이 엄청 긴 곳인데 여기서는 웨이팅 없이 먹을 수 있는, 이거 부산 여행 오실 분들 꿀팁입니다. 여기는 육 층에 있는 딤타오라는 곳인데 여기도 맛있어요. 와, view도 좋죠? 밖에 볼 수 있고. 자, 뭘 먹을까? 여기 온 김에 많이 먹읍시다. 배가 너무 고플랑요. 차슈바오 이건 먹어줘야 되는데. 감사합니다.
밑에 종이 붙어 있는 거 떼고 드시면 되세요.
네. 어, 뜨거워. 이거 어떻게 드셨어? 짠. 맛있게 생겼죠? 차슈바오? 이런 식으로 고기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진짜 맛있어. 감사합니다.
간이 돼 있어서 바로 드시면 돼요.
네.
음, 음, 달달한 소스에 고기가 들어가 있다 되나 이 안에? 맛있어요. 음, 겉에 피가 되게 쫀득쫀득하면서 안에는 새우가 있거든요. 제가 원래 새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안에 있는 새우는 맛있더라고요. 음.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부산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비가 별로 안 오는 것 같은데? 그럼 내가 부산으로 온 의미가 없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죠. 기다려보다가 비가 진짜 안 오겠다 싶으면 바로 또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직은 날씨가 많이 덥기도 하고 올여름이 길어가지고. 그리고 오늘은 사무실 출근하는 날입니다. 거의 한 달 반 만에 가는 것 같은데, 제가 미래전략실이자 마케팅팀이자 또 미디어 담당자이자 뭐 기타 등등 하고 있는 업무가 많기 때문에 내근 업무를 할 시간이 별로 없긴 합니다. 처음 도착한 날 빼고는 비가 한 번도 안 왔거든요. 뭔가 상황이 또 이상하게 흘러가네. 일단 그건 그렇고 심박수가 백육십에서 백칠십 사이까지 딱 되면 그 구간이 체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 구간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백육십에서 백칠십 사이를 만들어서 유지하면서 뛸까 합니다. 뭐 동전 그대로 있나? 요쯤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어, 없어졌어. 누가 들고 가셨네 이미. 자, 그럼 러닝 시작. 일 킬로미터에 칠 분 이십 초 페이스, 심박수는 백사십오. 이틀 전이랑 변한 건 없거든요. 그리고 오히려 페이스가 조금 더 빨라진 것 같은데 왜 맥박수는 나아졌을까? 아, 제가 체력이 이미 좀 올라간 건가요? 옛날에 어디 러닝한 그 짬바가 있다 보니까 금방 지금 리듬을 찾아오는 건가? 어, 생각보다 제 몸이 가성비가 좋네요. 평균 페이스가 백육십이면 일단 제 체력은 조금 더 올라갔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페이스가 칠 분 사십 초, 어제가 팔 분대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? 그러면 조금 더 아, 그렇습니다. 칠십 점 삼 킬로미터.
오늘 일정은 별거 없고 그냥 사무 업무 집에서 좀 하고, 머리도 좀 이제 길어서 그래서 두발 정리도 조금 하고. 짠! 머리 어떤가요? 나름 단정하게 잘렸죠? 부산 날씨가 제가 봤을 때 이제 슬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. 구월까지는 제가 봤을 때 좀 더울 것 같아서 팔월 말까지는 계곡을 계속 보여드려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또 달려볼까 합니다. 그러면 이번엔 러닝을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 계속 될 겁니다. 그래서 몸 관리 한번 해보려고요. 더 늙기 전에. 그러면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는 계곡으로 또 다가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